안녕하십니까, 직투장투 구독자 여러분들. 이번 영상은 제가 프로젝트 시작 12주차째 수익률을 확인한 영상입니다. 제가 드디어 총평가 금액이 2천만원이 넘었습니다. 2천만원이 넘을 수 있었던 주된 이유는 제가 오늘 CJENM을 구매를 했습니다. 100만원치를 구매를 했는데요. 이번 달에 성과금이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미리 받은 셈 치고 오늘 급하게 CJENM을 구매를 해보았습니다. 제가 왜 CJENM을 구매하게 되었는지는 정리해서 일요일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수익률 영상에서는 세 가지 업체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는 청보산업, 두 번째는 큐리언트, 마지막으로 텔레칩스를 리뷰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청보산업입니다. 벌써 수익률이 140%가 넘었습니다. 제가 이걸 살 때만 해도 기업의 성장성이나 수익성 이런 게 다 좋지 않았습니다. 단지 제가 산 이유는 슈퍼개미가 샀다라는 이유 하나였는데요. 다행히도 결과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슈퍼개미가 왜 샀는지에 대해서는 나온 사실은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계속 관찰해 보고 슈퍼개미가 어떠한 이유 때문에 이것을 샀는지, 그래서 주가가 왜 이렇게 올랐는지에 대해서 나중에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큐리언트입니다. 큐리언트도 이번 주 수익이 좀 컸는데요. 지금 큐리언트의 호재로 작용하는 것은 두 가지인데, 먼저 첫 번째는 이번 연도 안에 네 가지 기술이 수출이 될 수 있다 라는 거 하나하고, 그 다음에 코로나 치료제가 이상에 진입을 했다 라는 점입니다. 일단 결과가 나온 것은 없는데 어떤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계속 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언제 기술 수출 같은 내용은 1년 전에도 나왔던 이야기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하락해도 이상이 없을 종목인 건 맞습니다. 그래도 연구하고 있는 치료제가 잘 개발이 되기를 한번 바라봅니다. 다음은 텔레칩스입니다.
텔레칩스는 제가 이제 가지고 있던 보유 종목 중에서 계속 마이너스였던 종목인데요. 갑자기 어제 목요일 날에 갑자기 상한가로 종가를 마감을 했습니다. 장중에 이제 뉴스가 나왔는데요. 그 뉴스 내용이 SK하고 삼성하고 정부가 참여하는 프로젝트에서 텔레칩스가 개발 업체로 참여를 했다라는 내용인데요. 그 프로젝트 규모가 10년 동안 1조가 넘습니다. 그래서 이게 단기적으로 이게 상한가가 나오고 오늘은 이제 4%, 마이너스 4%로 마감을 했는데, 일단 단기적으로 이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장기적으로는 일단 이게 텔레칩스한테 호재인 거는 확실합니다. 왜냐하면 10년 동안 텔레칩스는 정부의 지원금을 받으면서 기술력을 향상시킬 수 있고, 그 다음에 수요 기업이 삼성과 SK이기 때문에 그 어떤 거래 관계가 생기면서 어떤 또 하나의 시장이 형성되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. 이것으로 수익률 영상은 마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섹션으로 제가 생각하는 장기 투자의 두 번째 장점에 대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장기 투자의 두 번째 장점은 직장 생활하면서도 마음 편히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. 제가 단타나 스윙을 위주로 했을 때에는 업무 시간에도 핸드폰을 본다고 업무에 집중을 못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업무도 잘 못했고 단타도 잘 못했고, 그래서 두 개 다 이제 놓치는 꼴이 되었는데요. 지금은 주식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업무에는 그나마 집중을 할 수가 있어서 좀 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